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으세요가 오면은 먹으세요. 받침이 있을 때는 이렇게 변환되는 거죠. 이렇게 변형되는 거예요, 형태가. 그 다음에 따가 그냥 하세요예요. 의가 빠져요. 그 다음에 이렇게 걸다, 졸다와 같이 받침이 리을이 있어요. 받침이 리을이 있을 때 다른 거는 괜찮아요?
식사를 맛있게 드세요.
오, 잘 읽었어요. 식사를 맛있게 드세요. 네.
드십시오.
아, 드십시오. 네. 그 다음에
바쁘면 택시를 타세요.
바쁘면 택시를 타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 옷을 거세요.
여기에 옷을 늘이 탈락해서 거세요. 그 다음에
맵지만 맛 좋은 떡볶이를 드세요.
그 다음에
아주 맛있는 불고기를 드세요.
네. 그 다음에
설날이니까 떡국을 드세요.
네.
물을 마시세요. 건강하세요.
이렇게 받침이 있을 때와 없을 때 이 문법이 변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형태 변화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지금 여기는 다시 이거 지울게요.
높임말. 높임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높임말.
네.
어떤 누가 얘기할까요? 아이슬.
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랑 얘기할 때 높임말을 사용해야 해요.
그래요. 아주 참 잘 대답했어요. 높임말이란 나이가 많은, 나보다 나이가 많은 분들에게 말을 할 때 말을 높여줘요. 그런데 이 문화는, 한국 문화는 아주 중요한 문화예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말을 할 때 꼭 나이가 많으신 분들에게는 높임말을 꼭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높임말로 우리가 그러면 다시 만들어 봐요. 할아버지에게 불고기를 먹으라는 얘기예요. 그럴 때 할아버지한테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할아버지 불고기를 예, 드세요.
드세요.
또 드십시오.
드십시오.
예, 드세요. 드십시오. 그러면 이번에는 친구 아이슬로. 아이슬로 친구 아이슬로에게 불고기를 먹자는 이야기를 한번 같이 해볼게요.
먹어.
나스자가 얘기해볼까 혼자?
에스로 불고기를 먹자.
먹어요.
먹어요.
그냥 먹어.
그냥 먹자, 먹어요.
먹어.
먹어. 그렇게. 예. 그러면 물을 친구한테 물을 먹자는 얘기는 어떻게 해요? 친구에게는.
마셔? 마셔.
물 마셔. 그런데 어머니에게는. 어머니에게는.
드세요.
드세요.
예.
드십시오. 마셨어요.
물
드세요.
드세요. 물 마시세요. 예, 그렇게 높임말과 높임말의 차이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러면 짝을 지어서 짝 라이샨하고 아이슬러 떡볶이 그다음에 우리가 아까 지금 여기는 지워 다시 이거 지울게요. 높임말. 높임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높임말.
네.
어떤 누가 얘기할까요? 아이슬.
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랑 얘기할 때 높임말을 사용해야 해요.
그래요. 아주 참 잘 대답했어요. 높임말이란 나이가 많은, 나보다 나이가 많은 분들에게 말을 할 때 말을 높여줘요. 그런데 이 문화는, 한국 문화는 아주 중요한 문화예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말을 할 때 꼭 나이가 많으신 분들에게는 높임말을 꼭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높임말로 우리가 그러면 다시 만들어 봐요. 할아버지에게 불고기를 먹으라는 얘기예요. 그럴 때 할아버지한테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할아버지, 불고기를
드세요.
드세요.
예, 드세요. 또 드십시오.
드십시오.
예, 드세요. 드십시오. 그러면 이번에는 친구 아이슬로 친구 아이슬로에게 불고기를 먹자는 이야기 한번 같이 해보죠.
먹어.
나스자가 얘기해볼까 혼자?
에스로 불고기를 먹자.
먹어요.
먹어요.
그냥
그냥 먹자, 먹어요, 먹어, 그렇게.
먹어.
예. 그러면 물. 물을 친구한테 물을 먹자는 얘기는 어떻게 해요? 친구에게는.
마셔? 마셔.
물 마셔. 그런데 어머니에게는. 어머니에게는.
드세요.
드세요.
네.
드십시오. 마셨어요.
물?
드세요.
물 드세요. 물 마시세요. 네, 그렇게 높임말과 높임말의 차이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러면 짝을 지어서 짝 라이샨하고 아이슬러 떡볶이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배운 것으로 친구하고 하는 얘기와 그 다음에 어머니 아버지에게 얘기가 서로 바꿔가면서 해보세요.
떡볶이?
떡볶이.
아이솔로, 떡볶이를 먹으러 가자. 응, 가자. 알산 씨 떡볶이를 드세요?
좋아요. 아주 잘했어요. 그 다음에 나스자하고 알리나 불고기. 불고기에 대해서 지금 높임말과 그냥 친구 얘기하는 말.
알리나 높임말?
예, 친구하고 높임말.
친구?
예.
아, 알리나 불고기를 먹자. 응, 먹자. 그리고 떡볶이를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까리나하고 마리나는 물에 대해서.
마리아는 물을 마실래?
마실래?
알리나 씨 물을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아주 대답을 아주 잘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갖고 나눠준 교재에 보면 마지막 페이지에 보면은 질문과 높임말이 있지요. 지금처럼 그렇게 하고 작성을 해보세요.
지금 질문하고 그 다음에 답변 쓰는 곳이 있지요? 그대로 한번 써보세요. 같이 옆에 친구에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발표할 거예요.
할머니와 저에게 무거운 짐 주세요.
Ты заберешь.
이 질문이 너무 어려워요?
나에게 네.
할 수 있어요? 네, 천천히 하세요.
저에게 주세요.
어머니가 지금 무거운 것을 들고 가요. 그러면 어머니를 도와주고 싶어요. 그럴 때 어머니에게 어떻게 얘기하겠어요?
네, 어머니, 이 무거운 것을 나에게 주세요.
또 다른 얘기로는 또 높임말로.
저에게 주세요.
네.
그 다음에 마리나, 아버지에게 대화하고 싶어요. 어떻게 아버지에게 시간이 있는지 물어볼 거예요.
아, 시간이 있으세요? 아버지, 시간이 있으세요?
그래요. 여러분들 모두 오늘 이 한국어에서 의세어를 사용해서 높임말을 대해서 우리가 공부했어요. 이제 높임말을 어떤 사람에게 높임말을 해야 되는지, 높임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했으니까 이제 앞으로 높임말에 대해서 자신 있게 대화할 수 있을 거예요. 예, 여러분, 이 높임말을 사용해서 10개씩, 10문장씩 한번 숙제로 집에서 생각하면서 해오세요. 오늘 수고 많이 했어요. 또 다음에 만나요. До свидания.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